김문수 씨의 변심이 굉장히 놀랍습니다.
네.
단일화하겠다는 얘기를 자주 하고 그 이미지로 많은 표를 얻었을 텐데 후보가 되자마자 지금 표변했거든요.
네.
김문수 씨가 저하고 대학 동기입니다.
네, 네.
그분은 상대, 저는 법대지만
네.
어떻게 그 시대를 산 사람이 그런 발상을 할 수 있는가 굉장히 놀랍습니다. 그리고 어떤 특정인을 제가 비방하고 싶진 않지만 그런 분위기가 용인되는 국민의힘이 미쳤습니다.
네.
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대착오적인 비상계엄을 했다.
네.
두 번째 대통령에서 파면됐다 그러면 이번 선거만이라도 우리가 후보가 안 내도 좋다. 그리고 대한민국을 반듯하게 할 그 누군가를 지지할 용기가 지원하겠다. 이 정도로 가도 용서될까 말까 하는데 지금 뭐 하는 짓들입니까? 네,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런 헛된 망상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내 손톱만큼도 도와줄 생각이 없습니다. 보고 싶지도 않습니다. 네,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.